당신은 왜 사세요? 도대체 당신이 왜 살아야 하냐고요? 죽지 못해서 살고 계세요? 아니면요, 살아있으니까 그냥 살고 있으세요? 아니, 그저 엄마 아빠 눈치 보면서 미안해서 산다고요? 솔직히 이런 질문에요, 이렇게밖에 대답하지 못한다면 좀 찌질한 거 아닌가요? 아니, 원래 삶이라는 게요, 그렇게 단순하고 그렇게 힘없어야 되나요? 아니, 삶은 원래 건강한 생명력이 있고 힘찬 창의력으로 넘쳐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맨날 남들만 부러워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작은 일에 연연하면서 상처투성이인 당신만을 그려내고 있나요? 지금 눈을 들어서요, 큰 거울 한번 갖다 놓고요, 자기 얼굴 한번 비춰보세요. 거기에 못생기지도 않았고 잘생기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살아있고 정말 모든 것을 다 할 만한 그런 사람 하나 비춰지죠. 바로 당신이에요. 근데 놀라운 거 말해드릴까요? 스펙이 낮아서 부끄러워서 자기 얼굴 제대로 한번 쳐다볼 시간도 없었다는 거예요. 남에게 보여지는 화장기 있는 얼굴만을 보여줬지 자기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냐고요. 이제 정말 자기의 목소리를 들으셔야 돼요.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고요. 내가 지금 최고의 노력을 다하는 거예요. 그런 잡스러운 생각, 내가 어제 그에게 뭘 잘못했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남 눈치 보면서 맨날 썩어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 삶에 집중하는 거라고요. 골프 선수가 꿈이었는데 골프 살 돈이 없어서 골프를 못한다면 우선 우산이라도 휘두르세요. 하루 5분 스윙 연습이라도 시작하라는 거예요. 그게 훨씬 더 의미 있다는 거예요. 작가가 꿈이었는데 나는 글 쓰는 재주가 없었다고요? 그럼 지금 당장 5분간 글을 쓰기 시작하셔야 돼요. 그 작은 일 하나하나가 모여서 당신은 거대한 인물이 되는 거예요. 근데요, 전 아는 게 하나 있어요. 문제는요, 이 영상 끝나면 다시 몸을 움츠리고 침대 속으로 깊이 빠져들어갈 거잖아요. 그러면서 또 불안해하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하면서 따질 거잖아요.
남들에게 항상 상처만 받고 그 상처 복수하겠다라고만 생각했지 정말 복수해 본 적 있냐고요. 당신이 잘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당신이 당당하게 잘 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독한 방법 하나 제시하려고 해요. 우리 살아봤자 몇 년 살아요? 100년 더 못 살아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시한부 인생 아니에요? 그렇다면 그 시한부 인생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100년 뒤에 우리를 기억해 줄 사람 아무도 없어요. 150년 뒤에 우리를 기억해 줄 사람 아무도 없다고요. 지금 이 순간에 그 삶의 의미 부여해야 되는 건 명확해졌어요. 몸과 마음을 다해서 5년 뒤에 나에게 미안해하지 않을 행동을 하셔야 돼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고요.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그저 우리는 살아있다는 감각을 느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살아있어요. 우리는 가슴 떨리게 살아있다고요. 남 눈치 보면서요. 찌질하게 그만 살자고요. 가슴이 터지도록, 정말 가슴이 찢어지도록 자신에게 질문 좀 해보세요. 내가 왜 사는지에 대해서. 거울을 내놓고요. 매일 아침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 왜 사니? 답 나와요. 어느 순간에. 이제 정말 남의 시선으로부터 좀 벗어나 주세요. 근데 그 상황에서 또 저한테 이런 찌질한 질문 하실 거죠? 저는 돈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시간이 없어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능력이 안 되잖아요. 전 좋은 대학 나오지도 않았고 전 나이도 많고요. 전 얼굴이 못생겼어요. 도대체 누가 그러냐고요. 자신이 명명한 망상 아니에요? 그래서 그 망상대로 살아오니까 결국에는 그런 형상으로밖에 남지 못했죠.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가슴 뜨거운 나를 만나보고 싶다면 집중하셔야 돼요. 그런데요, 운명은 또 우리를 괴롭히러 우리를 덮쳐버리려고 올 거예요. 그럼 그 운명 앞에 바보처럼 무릎 꿇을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차라리 그 운명을 지독하게 사랑해버리자고요. 나한테 다가오는 가난과 모든 고통에 대해서 차라리 긍정하자고요. 그것이 바로 내가 말할 수 있는 마지막 메시지예요. 정말 우리가 지금보다 1mm라도 성장하기 위해서 최고의 노력을 지금 이 순간 다 할 수만 있다면 그것은 운명에 대한 지독한 사랑 아니겠냐고요. 그 운명을 사랑할 힘 바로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 영원히 잊지 마세요. 여러분, 정말 강하게 살자고요.